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어, 공이 일품 강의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이 페이지 문제를 풀고 있고요. 삼십이 페이지 오 번부터 이제 육 번까지 어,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번 문제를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y는 ax 플러스 b와 y는 이제 ax 플러스 b와 어, 어, y는 이제 cx 플러스 d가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래요. x는 x에 대하여 어, 지금 대칭이라고 주어져 있네요. 음, 그런데 이제 x축, y축과 만난 점은 a, b 이거 c, d라고 하자. a는 영하고 일 사이고 a의 범위가 주어졌네요. 영하고 일 사이래요. 그리고 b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림이 좀 필요하겠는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하니까 y는 x를 좀 그려줄까요? 지금 문제는 지금 완벽히 파악은 안 됐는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하니까 y는 ax 플러스 b가 주어졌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y는 y 이름이 ax 플러스 b랍니다. 그러면은 y는 cx 플러스 d라고 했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갈까요? 이런 느낌. 어우, 휘어져 버렸네. 뭐라고 안 하실 거니까 이렇게 할게요. Y는 cx 플러스 d라고 했어요. y를 y는 이제 cx 플러스 d 이렇게 했네요. 출제자가. 그런 다음 a, b, c d라고 했는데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여기를 d 이렇게 했네요. 그런데 오가 오 점 오, 오 점 오가 에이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에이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여기 비율이 이 케이면 여기 비율이 K래요. 이렇게 이 대 일로 내분한다. 근데 사각형의 넓이가 십팔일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출제자가 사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 요 넓이, 요 넓이를 지금 얘기하고 있네. 요 지금 산따 요 넓이가 십팔이래요. S가 십팔이래요. 그랬을 때 A, B, C를 구하라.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는 게 뭐냐면 지금 어, 이 점이 지금 일로 왔다는 얘기잖아요. 요 스토리인 거 아닌가? 요 스토리? 요 스토리 같다는 얘기고, 어, 요게 지금 여기로 왔다는 얘기 아닌가요? 세 개 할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당연하게 이 원점을 기준으로 음흠, 요 길이하고 여기가 이 대 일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 길이도 이 케이겠죠. 이렇게 이 케이 이렇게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을 거죠. 어, 그러면은 여기도 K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을 거니까. 아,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여기 좌표 설정을 해도 알 수 있죠. 만약 내가 여기를 만약 뭐 영, 뭐, 뭐 알파라고 놓으면 여긴 지금 알파 콤마 영 되는 거니까 길이 당연히 같겠죠. 여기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뭐 베타 콤마 영이라고 놓으면 여기 영 콤마 어, 베타가 되는 거니까 여기라고 여기 같겠죠. 뭐 그런 것도 이제 바로 이제 자꾸 하다 보면 보이는데, 어, 지금 넓이가 십팔이라고 주어진 이유가 있네. 무슨 얘기냐면 출제자는 여기가 지금 삼 케이면 여기도 삼 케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넓이니까 뭐 이런 식의 요거의 반 아니에요? 요거? 여기도 지금 삼 케이고 삼 케이고 뭐 정사각형의 반이 되겠네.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케이 곱하기 삼 케이가 지금 십팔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구 케이의 제곱이 삼십육이라는 거니까 케이 제곱이 지금 사란 얘기죠. 근데 이 비율로 했으니까 케이가 양수일 거니까 케이가 이가 될 거니까 여기가 지금 사, 길이가 여기가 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라는 얘기고 여기 좌표가 이 콤마 영이라는 얘기고 여기가 영 콤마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고 여기가 이제 어, 영 콤마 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다 구할 수 있죠. 그러면 y의 이름은 일단 y는 이제 어, 기울기가 몇인가요? 기울기가 어, 빼주면 사분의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y절편이 이니까. y는 y는 이제 기울기는 어떻게 되나요? 어, 이분의 이네 이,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되겠네요. x 마이너스. 나중에 역함수를 배우면 어, 여러분 아직 역함수를 안 배웠지만 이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키면 기울기의 곱이 일이에요. y하고 y 기울기의 곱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 아직 역함수를 안 배웠기 때문에 얘기할 수는 없고요. 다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계수들 다 더해라고 했잖아. 이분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이분의 일 되겠네. 확인해 볼까요? 네, 맞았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음, 근데 너무 스무스하게 풀린 거 보니까 이거 일품에 있었던 문제 같아요. 예전부터. 어, 너무 스무스하게 풀렸어요. 좀 생각하지 않아도 좀 몸에서 좀 익숙한 거 보니까 예전부터 일품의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에도 일품에 있었던 문제로 추정이 됩니다. 육 번을 봤더니 잠깐만요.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에이비씨가 겹치도록 접었네요. 어, 육 번 문제는 좀 그림 먼저 그릴게요. 이것도 근데 좀 눈에 익어요. 어, 지금 직사각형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좀 접었어요. A를 기준으로 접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지금 출제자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좀 접었어요. 선대칭 도형이겠죠? 여기를 이제 A라고 했고요. 여기를 B라고 했고요. 여기를 C라고 했고요. 아, 여기 C라고 안 했군요. 여기를 C라고 했고요. 여기를 D라고 했고요. 여기를 이에프라고 했어요. 이에프. 그리고 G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십, 십이래요. 이것도 일품에, 일품에 있었던 문제 같네요. 그런데 이제 비지, 그러니까 이거죠. 요 C가 여기로 오도록 접은 거예요. 이렇게 선대칭 되게. 문제는 필요 없죠. 여기 일단 당연히 구십 도일 거고, 여기도 이제 구십 도일 거고, 여기도 이제 구십 도겠죠. 문제는 뭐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시, 아, 여긴 십이 아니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똑같아요. 여기가 또 이제 십이 되겠죠. 필요한 줄 안 필요한 줄 모르겠는데. 근데 출제자가 뭘 구하라고 했냐면 비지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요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요. 여기. 그럼 요거는 좀 바로 보이는 게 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거 좌표 시키면 돼요. 좌표화 시키면 되는 게, 요를 선생님 영 콤마 영으로 할게요. A를 이제 이십 콤마 영으로 할게요. A를 이제 이십 콤마 십으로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양에는 영 콤마 십이 되겠네요. 영 콤마 십. 무슨 생각을 가끔 했냐면, 지금 요거에 대한 선대칭이잖아요. 이에프에 대한 선대칭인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 왼쪽에 있는 요 삼각형하고 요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이 합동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y의 이름을 먼저 구하겠다는 생각이 지금 바로 들어요. 왜냐하면 y의 좌표를 구하려면 y의 좌표를 구해야 비지의 길이를 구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y의 이름을 구해야 이십, 십을 어, 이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시킬 거 아니에요. 그래서 y의 이름을 먼저 구하려고 하니까 선생님이 y하고 y를 이렇게 딱 연결했어요. 이렇게. 선대칭이니까. 그러면은 요 두 번째 빨간색 y의 기울기가 나오죠. 기울기가 이십 빼기 영, 영 빼기 십 이렇게 되겠네요. x좌표 길이 뺐어요. 이십 뺐어요. 영 빼기 십 해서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y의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수직으로 만나니까 여기 기울기는 일단 y는 이제 이엑스의 형태가 되겠죠. 플러스 무식어가 되겠죠. 근데 여기 중점의 좌표를 이제 구해야겠네요. 중점의 좌표. 중점. 요 중점의 좌표. 위하고 똑같을 거니까. 요 중점. 그러면 어, 평균을 내야 될 거니까 십이 되겠고요. 평균을 내야 될 거니까 오가 되겠네요. y의 좌표가 십, 오라 이거죠. 그러면은 y 마이너스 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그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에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되겠네요. y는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 되겠네요. 이렇게 확인해 볼까요? 십을 집어넣으면 오가 나오네요. 그래서 y의 이름을 일단 구했다 이거죠. 얘 이름을 왜 구했느냐면 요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죠. 그러면 제가 y의 이름은 y, y는 이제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니까 역시 y의 좌표를 모르니까 지금 알파벳 a, b가 쓰였나요? 안 쓰였으면 a, b 쓸게요. a, b라고 하고 쓰였으면 알파, b 베타로 할 건데 안 쓰였죠. 즉 y하고 y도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수직인 거니까. 수직인 거니까. 그림을 좀 잘 그려드려야 되는데 뭐 괜찮죠? 이 정도는? 그러면은 이십 마이너스 a, 이십 마이너스 a, 십 마이너스 b, 십 마이너스 b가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똑같겠네요. 여기 나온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똑같겠네요. 그리고 중점이 i 위에 있어야 돼요. 중점 구해야겠네. 중점은 이분의 이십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네요. 중점이 a의 중점이 이분의 이십 플러스 a 그리고 이분의 어, 십 플러스 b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중점이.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면 y는 이분의 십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 대입하는 순간, x에 대입하는 순간 이 약분되면서 이십 플러스 a, 이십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어, x에 집어넣는 순간 음, 계산을 해야겠네요. 그러면 a는 오 플러스 a가 되겠네요. 오 플러스 a. 양변에 이를 곱해버리면 십 플러스 b는 어, 십 플러스 이에이 되겠네요. 이렇게. B는 이에이인가요? B는 이에이 이렇게 되네요. B는 이에이. B는 이에이가 되네요. 이거 풀어볼까요? B는 이에이니까 이거 어, 마이너스를 여기 곱해버리면 a 마이너스 이십, 이 여기 곱해버리면 이십 마이너스 이비인가요? 이십 마이너스 이비. 뭐 a 플러스 이비는 사십인가요? A 플러스 이비는 사십이에요. A 플러스 이비는 사십. B가 이에이니까 오에이는 사십이네요. B가 이에이니까 오에이는 사십이네요. A는 팔이네요. A가 팔이니까 B는 십육이네요. 여기가 지금 팔, 십육 이렇게 됩니다. 확인해볼까? 기울기가 진짜 이 마이너스 이분의 나오는지. 이십 빼기 팔 하면 십이. 십 빼기 십육은 마이너스 육. 안 나오는데? 어, 맞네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도 나오네요, 진짜. 어, 계산 중간 잘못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대충 해서. 이십 빼기 팔 하면 십이. 십 빼기 십육은 마이너스. 어, 나오네요. 잘 풀었나 보네요. 그러면 A하고 원, A 원점이냐고 보니까 루트 팔의 제곱 더하기 십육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팔의 제곱은 육십사, 십육의 제곱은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나요? 이거 루트 어떻게 되나? 루트 A는 삼백이십이 되나요? 삼백이십. 삼백이십은 제곱수 곱하기 이 했을 때, 어, 일단은 삼백이십이니까요. 음. 십육 곱하기 이십에서 일단 사 루트 이십팔, 육십사 곱하기 오로 볼까요? 얘를? 삼백이십을 육십사 곱하기 오로 볼까요? 이렇게? 그럼 팔 루트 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확인해 볼까요? 네, 팔 루트 오 맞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이팅 하십시오. 선생님 물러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